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어제 업로드된 픽셀드라마 10화 재밌게 보셨나요? 오래 기다렸던 것만큼 12분이 순식간에 사라졌는데요. 오늘은 어제 공개된 픽셀드라마 10화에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 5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예지의 룸메이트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몽실몽실한 연보라색 머리에 곤히 잠을 청하고 있는 예지의 룸메이트는 한눈에 봐도 귀염귀염해 보이는데요. 근데 주변을 보아하니 벽에 베스트 메이드라고 써져 있으며 메이드 옷을 입고 있는 포스터와 옷걸이에 걸려있는 메이드북, 그리고 청소도구까지 이제 보니 메이드 컨셉의 새로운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예지의 침대와 디자인이 같은 걸 보면 안락하고 쾌적한 예지의 기숙사 방을 위해 고용된 친구인 것 같은데요. 또한 좀 특이한 점은 이 친구의 침대 옆 테이블에 레더 엠블럼과 불새 문화재 엠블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째서 이 엠블럼들이 여기 있는 걸까요? 제 생각엔 이 친구는 최고의 메이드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이미 여러 방면으로 재능이 뛰어난 친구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연빈이는 럭셔리한 방을 혼자 사용하고 있지만 예지는 메이드와 함께 방을 쓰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빈이의 과거 기억은 미화된다는 점입니다. 10화에서는 연빈이가 경비 3대장에게 잡혔던 기억을 되새기며 회상하는 씬이 나올 때 실제 상황과 너무 다르게 연출돼 순간 이게 뭐지? 싶었는데요. 자신은 쫓아오는 경비를 멋지게 피했지만 동진이와 준호가 무력하게 잡혀 어쩔 수 없이 경비 3대장에게 잡혀질 수밖에 없었다는 등 동진이와 준호가 자신에게 충성을 다했다는 등 연빈이의 심각한 과거 미화에 하마터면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조남매와 나래와의 과거는 어떻게 미화돼 있으려나? 세 번째로는 봉투 좀비가 카페테리아에 홀로 남겨졌다는 것입니다. 화장실에서 봉투 좀비와 우연히 만난 현지는 배고파하는 봉투 좀비를 데리고 카페테리아로 향했는데요. 인정사정 없이 과자를 먹어치우는 봉투 좀비. 하지만 이때 현지를 찾던 체육선생님의 등장으로 봉투 좀비는 숨어버리고 현지는 선생님과 기숙사로 돌아가게 됩니다. 카페테리아에 혼자 남겨진 봉투 좀비는 아마 진격의 좀비 2 에피소드 1에서 등장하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주방장 좀비가 소환해내는 이유도 언젠가 밝혀지겠죠? 네 번째로는 미친 과학자 좀비가 사용하고 있던 장치가 무엇인지 밝혀졌습니다. 이 장치는 말로는 명령을 알아듣지 못하는 강화 좀비를 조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정신제어 장치라고 하는데요. 거리가 멀어지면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 곳곳에 이 장치를 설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미친 과학자 좀비가 이 기계를 사용하고 있으니 아마도 미친 과학자 좀비는 제어기 조작 임무를 수행할 연구원일 것 같네요. 다섯 번째로는 닥터구가 론다쌤과 진행하기로 한 플랜 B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지난 9화에서 플랜 B가 무엇일까 정말 궁금했었는데 플랜 B는 강화 좀비를 조종하여 학생들을 강제로 소집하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무시무시하게 생긴 강화 좀비에게 강제로 끌려간다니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너무 끔찍할 것 같은데요. 근데 웬걸? 하필 닥터구가 테스트로 입력한 명령어가 바로 작동되어 근처 구석에 몰래 숨어있던 학생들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강화 좀비에게 잡힐까 보는 내내 심장이 쪼들렸는데요. 과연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오늘은 픽셀드라마 10화에서 새롭게 알게된 사실 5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벌써부터 다음 편이 기다려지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